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 기초 발음 연습 일 학기 마지막 수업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배웠던 내용 복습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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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어, 아, 오, P, F, S, T, K, Ch, Sh, Th, H. 네, 오늘은 유성자음 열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못 보던 아이가 있는데 제가 잊고 있다가 아, 이제야 추가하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W 모양이고요. 소리는 와 소리가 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지금 제가 유성자음에 넣어놨지만 유성자음이기도 하지만 반모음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모음과 함께 쓰여서 모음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혼자는 모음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반모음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예제 단어 보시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와, or, t, a, er, 와, or, t, a, er, 와, or, t, a, er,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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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우리가 늘 마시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워, 에, 혀 내밀으셔야 되겠죠? The, a, er, 워, 에, the, a, er, 워, 에, the, a, er, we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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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ther. 이번 복싱 경기에서 오월의 날씨님께서 아일랜드의 격투기 대표 trash talk의 제왕을 이겼죠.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시, 에, 응, 트, 아, 네. 와, 아, 시, 에, 응, 트, 아, 네. 와, 아, 시, 에, 응, 트, 아, 네. Washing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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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hington. 미국의 수도 이름이겠죠? 자, 그 다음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er, d, 와, 아, er, d, 와, 아, er, d, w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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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d. 자, 우리가 중학교에 들어가면 영어를 그만두는 날까지 계속해서 죽으라고 외워야 되는 그놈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입니다. 와, O, K, W, O, K, W, O, K, walk, walk, walk. 한국 사람이 잘 구별하지 못하는 발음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walk, work, walk, work 이렇게 소리가 다른데 한국 사람들은 이 두 단어를 자주 혼동해서 발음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 부분을 지워드릴 테니까 화면 정지하시고 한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배웠던 모든 발음 기호가 다 나왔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에, 에, 이, 오, 우, 어, 어, 오. 목소리 나지 않습니다. P, F, S, T, K, Ch, Sh, S. 자, 이제부터는 목소리가 납니다. B, D, E, L, M, N, R, V, Z, G, Z. 혀 내미시고 The, N, G, W. 자, 이렇게 다 배우셨고요. 이것도 역시 빨간 부분을 지워드릴 테니까 혼자서 한번 해보시고 계속 반복해서 완벽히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 학기 발음기호 기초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중간에 빼먹은 강의가 있다면 꼭 다 듣고 이 학기로 넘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좋은 영어 습관의 얼굴 없는 영어 강의 기초 발음 훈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